지금 인계동 가면 두 시쯤에 도착하는데 혹시 <laughs> 혹시 커피 드실래요?
스킨 좀 바꿔요. 기본 스킨 말고.
형 그거 차이려고 입은 거야?
형 방금 그 돈에 패션 딱 이다 저러고 가자.
라디에이터가 없어.
오킹형 그래서 자녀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이런 말하기 진짜 죄송하지만 모자라 보이네요.
안녕. 내 이름은 오킹. 개인 방송하고 있지. 아 이거
트수나 넥타이 마음에 안 들면 싸대기 한 대만 때려줘.
아하! 하! 아, 무슨 말이야 이게? 지금 계절 내 이, 이, 입는 옷 중에 제일 멋있는 거 입고 왔는데.
혹시 오늘 할로윈인가요? 안 그러면 저렇게 입을 일이 없는데.
붕어빵이요? 어디요? 죄송한데 저 고기 팔백 그램 먹고 왔어요. <laughs> 뭘 또 먹으라고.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 캡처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캡처 좀 해주세요.
이렇게 연발에 역겹도를 치고 올라오네.
아, 뜨거!
고기 다 드시면 된장찌개도 시키나요?
진짜 아니에요. 진짜로, 진짜로. 진짜, 진짜로. 진짜 아니에요. 아니, 진짜요.
너, 내 청자가 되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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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사람 봐. 투수 맞네. 투수 맞네, 이씨.
생겼나요?
매실과 사과, 배, 유자 뭐 고단계 다 갈려 있거든요.
아, 고탄계 다 갈려 있나요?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이제 그래서 맛있죠.
아, 여기다 백김치까지.
여기다가 뭐 이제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이렇게 한번 자랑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네, 네, 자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사장님, 제가 어렸을 때부터 어른들한테 얼음부터 드셔야 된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아우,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사장님, 한 입 드세요. 한 입 드세요.
저는 저희 집에서 돈 내고 나가는 이상 저는 어린이 아닙니다. 우리 고객님이니까 저는 먹을 수 없어요. 죄송합니다. 마음만 받도록 할게요. 네.
아, 그러시구나.
네, 우리 아, 네네네.
사장님 사장님 물결표 음료수 서비스 한 번만 넣어주세요.
아, 여기다가. 아, 요딴식으로 언제.
얹어주세요.
아, 혹시 방송하시나요?
어, 네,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아, 그런 소리 많이 듣네요.
네, 어쨌든 영광입니다. 이렇게 찾아주셔서 맛있게 드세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인계동 촌놈집.
방송을 잘하는 두 천재의 대결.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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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겹살, 삼겹살 먹고 싶다, 싶다. 아침부터 먹고 싶다. 어제 먹었는데 또 먹고 싶다. 노릇노릇 익어가는 도톰한 살코기 한 점 집어 쌈장에 콕 찍어 먹고파. 내 배가 삼겹살이 오겹살이 된다 해도 참을 수 없어. 그리고 삐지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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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이분 빨리.
친한 분들이 다 여기 있어요. 이렇게 가자. 이동하기 G. 아하!
네.
그 저 이길 때마다 그 현민님도 피자 한 판 드리고 그 미션 걸렸거든요.
네. 네. 네.
그 시청자분들한테도 한 판에 일 승마다 피자 한 판씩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 우리가 이겼는데 왜 시청자가 받아요? <laughs> 아, 아, 아닙니다. 아, 뭐, 아, 원딜 가세요?
저 혹시 저 망하게 하, <laughs> 저 망, 망하, 저 망하게 하려고 그러세요?
<laughs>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아니,
왜, 왜 우리가 열심히 했는데 지들이 받아. 뭐, 걔를 그냥 켜놓고 뭐 다른 거 막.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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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데 저는 생방송 해야 되거든요.
걔네 방송 한 세네 개, 세 개 켜놓고 그냥 지금 돌려보고 있는데 애들 지금 그냥 켜놓은 거 하나로 뭐 우리한테 전기세 내는 것도 아닌데.
<laughs> 아니, 이거 그 포트나이트 크리에이터 이거 지원하는 시스템 있으니까 그거 지원하시라고 오킹님, 그 자기가 그 오킹님으로 등록해드리겠다고. 그러면은 그 등록 나 이제 지원 포, 지원 크리에이터를 등록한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포트나이트 아 그 유저 그 스트리머에 대한 그 지원이 더 많아져요. 어 약간 그런 시스템인데, 그래서 지원하라 그래갖고 지원했더니 떨어뜨렸어. 그래서 제가 메일 보여드릴까요? 잠시만요. 제 메일 보여드릴게요. 그 떨어진 메일. <laughs> 안녕하세요 오킹님. 포트나이트 크리에이터 후원 이벤트에 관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죄송하지만 이번 이벤트의 적격 심사에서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관심 가지려면 근데 나를 이럴 거면 지원하라고 왜 했어? 이럴 거면 지원하라고 왜 했어?
운영자.
칠십육 위 에임 나옵니다. 보세요. 갑니다. 이 새끼 어디 갔어? 뭐야? 이거 뭐야? 나이스. 놀랬다. 나도 놀랬다. 나도 어떻게 했지? 나 방금 어떻게 나 방금 어떻게 했죠? 나, 나 방금 어떻게 나, 이거 어디서 어케노? 어케노 이거? 놀 놀랬어 씨. 수학 과외를 같이 받은, 받는 애들끼리 짜장면이랑 탕수육을 시켜줬거든요. 거기서 이제 다 같이 먹는데 내가 막 뜯었단 말이야. 내가 뜯어갖고 그걸 부었는데 그때 한 시간 동안 혼났어. 찍먹 선생님한테 부먹충이라고 한 시간 동안 혼났어요. 그, 그 뒤로 찍먹으로 바뀌었습니다. 하도 그, 그 트라우마가 생겨서 어, 부어 먹으면은 저는 약간 좀 속이 메스껍고 좀 그래요. 예. 혼날만 했다고? 참 선생님이라고요? <laughs> 근데 나는 너가 저기 뭐야, 어? 형 방에서는 그냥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어. 음. 막 저기 뭐 뭐라고 한 거 미안하고, 음. 그냥, 어, 갱생해서 다른 것도 할 줄 알아. 저 친구 뭐 고삼인가 그렇대요. 뭐 나도 어린 거 뭐 알고 있고, 어, <clears throat> 뭐야, 어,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다. 너 뭐 형 뭐 나, 나를 좀 싫어하는 것 같은데 싫어해서 오는 건지 좋아해서 오는 건지는 모르겠거든. 근데 좋아해서 오는 거라면은 좀 약간 방식이 좀 잘못된 것 같아. 어, 그니까 뭐냐, 파이팅하고. <clears throat> 고삼이면 아직 어리죠. 나, 나 고삼 때 그렇게 많이 생각 못했어. 음. <clears throat> 방송 재밌게 하라고 쳤어. 아, 몰라. 뭐야, 미안하다.